블럭 혹시 친구분이랑 블럭을 주고 저분.
아, 저번 주에 같이 오신 분인데요.
성함 모르죠.
저랑 같이 오신 분인데
세탁 친구 이름이 호철이 이름은 저는 기회로 왔어요.
아, 그 왼쪽.
네. 골프는 별로 안 좋아하죠?
와. 들어. 와.
내가 남의 수건을 탐했어. 네 수건이지 이거.
아니, 죄송 아닌데.
그래? 내 수건은 저기 있네.
누구 건지 몰라.
수건이 막 돌고 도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깝다. 어! 혼자 있는데.
아, 오케이.
어.
모두가 봤어, 모두가.
이제 별걸 다 하는구만. 와. 어, 돌아. 왜? 어, 저기 찬스. 우와.
저기 5번이야? 뭐 하는 거야 저기서? 유성호. 으아, 나왔다.
와, 찬스다. 와.
넘어왔다. 성호철 5번이야. 면 1번이고 실패.
아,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었네.
모두가 아쉬워한다. 다 안 되기를 바라고 있어. 어쩌다 저렇게 됐지.
아이고, 와.
안 써, 안 써.
와. 상진이 형이 살리는구나.
야, 임마, 너 가, 임마.
진짜 원하는 대로 절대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고개 숙이면.
한 번쯤은.
가, 임마, 야, 임마.
와.
와. 야.
와우. 어? 안 찍었다.
소리만 났어. 이야. 얘기해야지. 그렇게 멋있는 건 아니었어. 경종의 레이업.
왼손 레이업. 아이고.
순식간에.
3점. 우와, 돌아, 슛해. 와, 안 들어가네.
저기 뭐.
우와. 오.
싸야지.
아이고. 재밌네.
거의 범인이 너구만. 안 나오는 거 보면 영상 보면. 오! 오!
게임 재밌네. 집중해서 찍어야지.
와.
큰일 날 뻔했다.
몰려있다 다. 저쪽 4명.
오.
빨리 빨리 패스 빨리 빨리. 오! 와. 됐다 됐어. 아, 좀 짜야지.
와.
이렇게 새로 오셔서 왜 이렇게 안 써?
굉장히 오랜만에 드리블.
오!
와. 와.
오!
4점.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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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파울? 파울 5점. 사기다 사기 5점 근데 하네.
역전했어.
아우 농구에서 5점이 어딨어.
빨간팀 1승하기 너무 힘든데. <laughs> 와.
다시 다시 4점 하나 더. 오, 슛!
아이고, 나왔다. 와, 와, 들어왔어.
됐다! 됐다!
쩐다. 4점 차이야.
뭔가 사기 다운이야 저렇게. <laughs> 면이.
어떻게 해야지? 야, 슛해. 어이구.
요!
난 모르겠다. 모든 걸 다 했네.
야! 베스트 영상. 어!
와. 뭐? 뭐야? 아.
역시 오른손이 안 되는구만. 그래서 그런 거였어. 오, 스텝. 오, fake 스텝 fake.
오.
Nice.
어.
너, 나.
오.
세 명. 오, 면이.
웬일이야?
자존심 회복.
와.
그러나 끊겨버린 흐름.
왜 안 했지? 빨리 해야 되는데. 50초밖에 안 남았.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들어왔다.
2점 차.
디펜스.
여유 있는데. <laughs>
우와.
오, 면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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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맞고. 아, 시간이 끝났어?
가자, 가자, 가자.
경쟁이.
오, 왼손.
근데 오른손.
우와. 동정.
어느새 이거 왼쪽에서 해야 되는구만, 왼쪽에서. 원샷.
우와. 아.
아, 5초.
야, 저, 패스 잘해.
커팅, 커팅. 그렇지.
우와.
와!
아. 아.
2초. 바로. 와!